안녕하십니까. 대전 세종 충남 뉴스입니다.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이자 어린이날입니다. 지역 곳곳의 사찰에선 부처의 탄생을 기념하는 봉축 법요식이 진행되며 시민들의 발걸음이 이어졌고 박물관 등에는 아이들과 함께 나들이에 나선 가족 단위 방문객이 몰렸습니다. 백상현 기자입니다.
대형 법당에 모여 앉은 시민들, 부처님의 지혜와 가르침을 전하는 스님의 말을 귀담아 듣습니다. 우리 지역 사찰에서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석가모니의 탄생을 기념하는 봉축 법요식이 진행됐습니다.
모든 사람은 부처님의 성품을 지녔으며 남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대해야만 합니다.
절을 찾은 시민들은 저마다 소원을 담은 형형색색의 연등을 내걸거나 몸과 마음을 정화한다는 의미로 아기 부처의 몸에 물을 끼얹기도 했습니다.
지금 시국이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모든 국민들이 마음 편히 행복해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왔어요.
아이들이 모형 자동차에 앉아 이리저리 핸들을 돌려봅니다. 전기차 충전기도 능숙하게 꽂을 줄 압니다. 동물 옷을 입고 민화 속 주인공이 되어보기도 합니다. 각종 체험형 전시가 진행 중인 어린이 박물관에는 가족 단위 방문객이 몰렸습니다.
방향제비 하는 게 재밌었어요.
자동차도 좋아하는데 특히 기차를 엄청 좋아해요. 기차에서 다 놀고 와서 지금 벌써 힘이 없어요. <laughs>
움직이는 인형극을 보는 아이들의 얼굴에 진지함이 묻어납니다. 그런 아이를 보는 부모의 얼굴에는 미소가 번집니다. 모처럼 함께 나온 나들이에 아이들의 입에서도 사랑한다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태권도를 열심히 배워서 태권도 선수가 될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연휴 마지막 날인 내일은 대체로 흐리고 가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며 낮 최고 기온은 십팔 도에서 이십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KBS 뉴스 백상현입니다.
오늘 아침 일곱 시 오십삼 분쯤 충남 태안군 먼 해역에서 규모 삼 점 칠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진앙은 태안군에서 북서쪽으로 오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먼 해역이며 진앙의 상세 주소는 인천 옹진군 덕적면 배가리, 진원의 깊이는 십사 킬로미터로 분석됐습니다. 충남 소방본부는 이번 지진으로 유감 신고 여섯 건이 접수됐지만 피해 신고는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규모 삼 점 칠 지진은 올해 우리나라 지진 가운데 가장 강했습니다.
정부 세종청사 인근의 한 상가 건물에 대규모 데이터 센터가 입주를 준비 중입니다. 세종시는 상가 공실 해결 방안으로 반기고 있는데 도심 한복판에 들어서면서 전자파와 소음 피해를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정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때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입주했던 정부 세종청사 맞은편 상가 건물입니다. 부처가 청사로 자리를 옮긴 뒤 이 년 가까이 비어 있습니다. 이곳에 이르면 이천이십칠 년 연면적 삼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대규모 데이터 센터가 들어섭니다. 이미 상업시설에서 방송통신시설로 용도 변경이 됐고 업체가 건물 매입을 준비 중인데 소유자 구십칠 퍼센트가 동의했습니다. 세종시는 상가 공실 해소는 물론 고용 창출과 관련 기업 유치가 기대된다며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한 상황입니다.
세종이 이제 전국 사통팔달 교통이 있으니까 전국에서 와서 그 데이터를 같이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조성 한번 해보겠다. 뭐.
하지만 정부 청사와 아파트로 둘러싸인 도심 한복판에 데이터 센터가 들어서게 되면서 전자파와 소음 피해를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데이터 센터에서 나오는 전자파가 건강을 위협할 정도는 아니라는 연구 결과가 꽤 있지만 주민 우려를 불식시키진 못하고 있습니다. 실제 경기도 고양 등 수도권에서는 주민 반대에 설립이 지연되거나 불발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심 상업 지역에 데이터 센터가 들어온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저는 좀 걱정을 크게 하고 있거든요. 많은 전력이 소모되기 때문에.
세종시는 상가 매입 절차가 마무리되는 대로 주민 설명회를 통해 의견 조율에 나설 계획입니다. KBS 뉴스 이정훈입니다.
프로야구 한화이글스가 오늘도 승리하며 리그 일 위에 올랐습니다. 한화이글스는 오늘 대전에서 열린 삼성 라이온스와의 경기에서 와이스가 선발 투수로 등판한 가운데 삼 대 일로 승리하며 칠 연승을 기록했습니다. 한화는 이번 승리로 두산에 패한 엘지와 공동 선두에 자리했습니다. 한화가 시즌 서른 경기를 넘게 치른 시점에서 일 위에 오른 건 십팔 년 만입니다. 한화는 내일도 대전구장에서 류현진 선수가 선발로 등판해 팔 연승에 도전합니다. 연휴 마지막 날인 내일 프로축구 K리그 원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대전 하나시티즌과 이 위 전북 현대가 전주에서 맞대결을 펼칩니다. 대전 하나는 지난달 오 일부터 코리아컵을 포함해 다섯 경기를 치르며 한 번도 진 적이 없으며 전북도 여덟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대전 하나가 이번 경기에서 승리하면 리그 사 연승으로 시즌 초반부터 독주 체제를 구축하게 됩니다. 대전에서 전해드렸습니다.